안녕하세요. 칠보풍년농약사의 권여사입니다. 오늘은 어, 생강농사를 잘 짓기 위한 어, 팁 일 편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음, 생강 주문도 받고요. 어, 종자 주문도 받고 그 다음에 소독 단계까지 해서 여러분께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음, 농가 생강 저장하고 있는 창고를 잠깐 들렸다가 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생강 창고에 와 있는데요. 아우, 생강이 어마어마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강 어, 지금 왔는데요. 엄청나죠? 지금 저 안에까지. 예. 지금 생강이 지금 흙을 완전히 털지 않고 그대로 저장한 상태에서 지금 잘구해서 이렇게 꺼냈는데, 아, 생강 종자는 굉장히 좋은 상태로 보입니다. 어, 갖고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잘 보고 오셨나요? 어마어마하게 큰 저온 창고, 생강만 저장하는 저온 창고를 보고 오셨습니다. 지금 많은 어, 문의가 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저는 오늘은 생강 소독에 대해서, 그리고 구근을 어떻게 자르, 잘, 잘라서 끝나? 자르냐? 어, 따, 어, 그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고 소독 단계 들어갈게요. 보통 이게 지금 어, 생강 어, 좋죠? 아, 네, 좋습니다. 생강. 보통 요 생강은 구근이 이 정도 큽니다. 음, 음? 이거는 이제 시월 이십일 넘어서 수확하기 시작했다는 거고요. 어, 요것도 똑같이 이십 일 넘어서 수확을 한 종자인데 요거는 구근이 조금 적게 잘랐죠? 근데 이제 구근을 내가 크게 자르고 싶어도 자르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어, 탁자를 들고 조금 앞으로 가겠습니다. 설명하기 좋게 해서. 음, 너무 멀리 있으니까 설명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생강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은 어, 제가 이 통째로 들고 자르기가 그래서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잘랐으면 보통 우리가 어, 자르기가 사나운 곳은 사나운 어, 구간이 있어요. 생강에도. 근데 이거를 갖다가 여기를 자르면 여기를 자르면 너무 적잖아요. 이거는 무광입니다. 무광. 작년에 심었던 무광인데 이렇게 이거 건강하죠. 하나도 썩지 않았고 지금도 아주 음, 햇생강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좋습니다. 근데 이건 구강이고요. 어, 이거를 이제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있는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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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두 개로 자르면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자르실 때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보통 어, 우리가 어, 많은 분들이 몇 그램 몇 그램 얘기를 하세요. 근데 그게 지켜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얘를 여기를 끊기도 뭐하고 어, 쪽을 내서 잘라서 하시면 되는데요. 아, 이게 쪽을 어떻게 잘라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신 분들 위해서 쪽은 조금 크면 더 좋습니다. 아주 큰 것보다는 이 정도면 좋고요. 그리고 눈이 몇 개 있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쪽이 크더라도 몸통에 있는 부분, 가운데 중앙에 있는 몸통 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눈이 몇 개 안 달릴 수 있습니다. 두 개, 세 개 많아야. 그런데 지금 보통 그래도 어, 눈이 나는 도, 도대체 몇 개, 몇 개 해야지 하-, 궁금하시면 보통 네 개 정도, 네 개 정도 되면 좋고요. 네 개 이상이 되면 더 좋습니다. 이런 데가 전부 다 눈이 나올 수 있는, 어, 눈이에요. 이게 새싹이 나올 수 있는 이렇게 쫑긋쫑긋하죠? 이런 데가 다 눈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런 것들은 한 눈이 여덟 개 정도 돼요. 음. 어, 여덟 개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아, 짜게다 보면, 이, 이게 짜게다 보면 짤, 여기 이 구간에서 짤 수밖에 없는, 어, 짤 수밖에 없는 이런, 어, 조금 작, 약간 이것보다는 약간 적은, 어, 종구가 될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괜찮아요. 왜냐면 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나 돼요. 눈이 나올 수 있는 눈이 여섯 개나 됩니다. 이 정도도 충분히, 어, 종자 쓰는데 아무 이상이 없거든요. 대신에 단, 어, 생강이 밭에 나갔을 때, 밭에 나갔을 때 얘가 충분히 양분을 골고루 질소, 인산, 가리, 뭐 여러 가지 미량원소, 유황, 뭐 이런 여러 가지를 흡수할 수 있게 양분을 충분히 골고루, 어, 주간마다 떨어지지 않게끔, 음, 공급만 하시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눈이. 그리고 이제 소독 단계입니다. 소독 단계인데요. 소독은 저는 일 차, 이 차, 어, 일, 일 차, 이 차 두 번을 소독을 합니다. 왜냐하면 일 차는 여기에 있는 균을 소독을 하는 거고요. 이 차는, 어, 생강 종구가 이게 이제 지금 이 생강을 캤을 때 종자로 썼던 겁니다. 굉장히 종자로 안 보이죠? 예전에 썼던 종자로. 어, 무, 무광입니다. 이게 예전에 썼던 종자를 무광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어, 이 종자가 지금 굉장히 싱싱하잖아요. 종자를 심어서 얘가 썩고 죽어버리는 경우 있어요. 균이 들어가서. 근데 얘가, 어, 여기서 순이 나오고 눈에서 순이 나와서 클 때 얘가 굉장히 튼튼하고 건강하게 균이 침투, 얘를 침투해서 균이 얘를, 어, 죽지 못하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 차 소독이 들어갑니다. 뿌리 발근도 시키고, 이 차에는 뿌리 발근도 시키고, 그 다음에 새순도 건강하게 나오고, 토양에 있는 균이 만약에 있다 하더라도 이 생강에 균이 들어가지 못하게 균을 이 안에 못 들어가게끔, 어, 완전히 흡수를 시켜서 밭으로 내보내는 거죠. 근데 어, 뭐뭐를 하냐, 일 차에는, 일 차에는 이렇게 일반 소독약입니다. 많이 보셨죠? 일반 소독약. 이거를 이십 리터에 한 봉입니다. 물 한 봉에 이십 리터에 한 봉을 타서, 어, 이십 분 동안 당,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기본 그냥 삼십 분 할게요. 삼십 분을 담그시는데 이렇게 쪼갠 거를 바로 소독물에 담그냐? 아닙니다. 얘를 이 짜겐 부분들을 말려요. 그리고 얘 수분이 어느 정도, 어, 이 단단한 그 수분을 좀 말려 날립니다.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말린 다음에, 어, 여기에다가 이 소독약에다가 담궈서 삼십 분 동안 담궜다가 꺼내서 다시 물을 쭉 뺀 다음에 다시 널어서 말립니다. 말리고 나면 여기에 있는 균들, 여기에 혹시라도, 어, 균이 흙에 의해서 균이 발생할 수도 있고, 또 갖다 놓으면은 아무래도 습기가 차고 얘네들이 습을 빨아들이잖아요. 습이 있으면. 그래서 곰팡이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곰팡이 균을 소독하기 위한 일 단계입니다. 예, 일 단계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는, 이 단계는, 어, 뿌리 바-, 액티브입니다. 액티브는 뿌리 발근, 그리고 균 소독, 이 생강 속에 들어가서 생강 속에 흡수가 돼서 밖에 있는 균들이 발생하더라도 얘 생강에 들어가서 얘를 썩지 못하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뿌리 발근과, 뿌리 발근과 미, 이건 미생물제예요. 미생물제인데 이 미생물제와 액티브를 넣게 되면 이 구, 이, 이, 이게 지금 요 생강을, 요 생강을 만들기 전에 종자로 썼던 부분이 썩지 않고 뿌리 밝은, 그 다음에 균이 밭에서 흙에서 균이 들어가, 들어가지 못하게끔, 어, 완전히, 어, 포막을 하고 있는 거죠. 감싸고 있고 안에까지 흡수가 돼서 균이 들어가지 못합니다. 균이 침투를 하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이 새순에서, 눈에서 새순이 나왔을 때 건강하게 눈이 나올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까지 이 두 가지가 합니다. 그래서 일 차, 이 차 이렇게 소독을 하고 나면, 어, 다시 이거를 또 말립니다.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말리면 이제 생강 종구에서 이렇게 눈이 있으면 여기에서 눈이 이제 눈이 나옵니다. 그러면 눈을 싹 틔운 다음에 어느 정도 눈을 싹 틔운 이, 이 눈이 나온 다음에 요 정도, 어, 한 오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이렇게 나오면 심, 이제 심으시잖아요. 그때까지 놔두셨다가 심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빨리 한 삼 일 만에 눈이 나왔어요. 삼 일 만에 눈이 나왔으면 삼 일 만에 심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단 바로만 심지 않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생강 쪽 눈을 몇 개 정도 두느냐, 그리고, 어, 일 차, 이 차 소독을 하는 것까지, 어, 제가 하고 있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매뉴얼을 여러분께 같이 공유합니다. 지금 이렇게 매뉴얼로 하신 분들은요, 생강 종구가 캐도 요렇게 구강이 싱싱하고 새 생강처럼 아주 단단하면서 아주 싱싱합니다. 지금까지 누가 구강이라고 안 봐요. 모르는 사람은 진짜 농사 짓는 분들 아니면 이게 구강인지도 모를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차, 이 차 소독해서 수분을 말린 다음에 심는 것이 굉장히 좋다. 예전에 지금 제 매뉴얼대로 하시고 계신 분들은 꾸준히 또 올해도 이렇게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계시니까, 아, 만약에 이런 방식이 아니어도 또 다른 방식으로 하신 분들 잘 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들이 찾지 못하고, 어, 모르는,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이런 방법으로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생강 농사 잘짓기 일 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